본회의가 열린 날입니다. 아직 제 기억 속에 뚜렷이 남아있는 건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회에서 탄핵되는 날도 어제였습니다. 과연 이십일 대 국회 첫 성적표가 어떨지 궁금하던 차에 역시 백칠십사 석의 거대 여당은 노동존중, 사람 중심은 어디 가고 밀어붙이기식 방법으로 처리했었습니다. 오늘은 기자 여러분들이 함께 고민해야 될 세계 인권의 날입니다. 과연 우리나라의 인권 기준으로 봤을 때 노조법과 근로기준법에 나와 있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적합하는지 따져볼 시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분명하게 얘기했습니다. 삼십오 년 전 논의했고 결정했듯이 아이엘오 핵심협약 비준화라는 게 저희들의 첫 번째 요구 조건입니다. 비준의 비자도 논의하지 않고 온통 누더기뿐인 조항만 늘린 생색내기용, 이미 대법원에서 판례로 결정된 해고자 문제가 마치 경총에서 요구하는 것처럼 대단한 걸 민주노총이나 노동계에 준 것처럼 묘사되어 있습니다. 해고자나 구직자 문제는 노조가 내부적으로 풀어야 할 문제지 법으로 다룰 문제 아니라는 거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전태일 살법을 요구했었습니다. 첫 번째, 아이엘오 핵심 비준과 함께 최소한 이 땅의 노동자로 노조할 권리와 노조법에 따라 노동조합을 만들 권리를 분명하게 규정하는 근로기준법 이 조와 노조법 이 조와 근로기준법 십이 조에 대해서 명확히 개정해달라고 요구한 사항입니다. 특히 근로기준법 이 조는 오 인 미만 사업장에 노조할 권리를 보장하는 민주노총의 핵심 요구안입니다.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대한민국의 노조 조직률을 이제는 오 인 미만 사업장이 더욱더 늘려갈 수 있도록 최소한 노조할 권리가 보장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게 지난 구월에 결정한 전태일 삼 법 입법 청원이었습니다.
또한 노동자가 특수고용 노동자나 사내하청 노동자들이 노동자성을 근본적으로 인정받아야 사용자들이 교섭에 나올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 현대자동차 판매에는 정규직도 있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차를 판매합니다. 노동조합 만든 지 삼 년 동안 교섭조차 못 해봤습니다. 지금은 쟁의 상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본적으로 쟁의를 할 수 없는 모순에 처해져 있는데 현대자동차가 원청으로서 사용자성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희들이 집에서 쓰는 가전제품을 케어해주고 있는 엘지전자 케어 노동자들도 특수고용 노동자로 분리되면서 근본적으로 법으로 판단하지 않고 매번 법에서 소송을 제기해야 결국 교섭할 권한을 받는 정도로 있지만 사용자들이 끝내 교섭에 나오지 않는 모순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전태일 삼 법으로 십만 명의 청원으로 노조법과 근기법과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제정해달라고 요구했건만 법사위에서 환경노동위에서 아예 다루지 않고 이십일 대는 국민들의 요구를 깡그리 묵살하는 태도로 이십일 대 본회의를 어제 마무리 지었습니다. 저희는 이후 전열을 재정비해서 전태일 삼 법 쟁취를 위해 더욱더 당차게 투쟁할 겁니다. 세부적인 투쟁 계획은 오늘 민주노총 비상중집을 통해서 책임있게 논의하겠습니다. 끝으로 우리나라의 인권이 노동조합법을 해서 근로기준법에서 얼마만큼 신장되어 나가는 과정을 민주노총은 놓치지 않고 줄기차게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아예 다뤄지지도 못했습니다. 오늘 김용균 동지의 이주기가 되는 날입니다. 그간 많은 언론에서 더 이상 일터에서 죽어나가는 노동자가 없도록 해야 한다는 구체적이고도 절박한 기사를 많이 실어주셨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호응을 했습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입법해야 된다라고 청원까지 성공했습니다. 대통령도 여당 대표도 산재 사망률 줄여야 된다 여러 번 확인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정치인들의 입발린 소리에 많은 노동자들, 시민들 농락당하고 말았습니다.
대통령 뭐라 그랬습니까? 산재 사망률 절반으로 줄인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하지만 산안법 개정 그것만으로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산안법이 균형금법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지난 이 년 동안 확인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산재 사망률을 낮추기 위해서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반드시 필요하다. 이낙연 대표가 했던 말 아닙니까? 결국 거대 양당 구체적으로 처벌 하한선 이 년을 해야 된다. 오 년을 해야 된다. 말만 했지 결국 국회에 다뤄지지 못했습니다. 표를 의식한 건가요? 사용자만을 의식한 건가요? 코로나 때문에 재난 상황에 많은 시민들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참아내면서 이 재난 상황을 극복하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동자들에게는 매일매일이 재난입니다. 이 재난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산재 사망률을, 사고율을 줄일 수 있는 구체적이고도 뾰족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입니다. 최근 삼 년 동안 김용균 동지가 돌아가셨던 발전소에서 두 명의 노동자가 돌아가셨습니다. 발전소에 일하는 비정규직 특수고용 노동자는 이십칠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발전소에서 죽어나가고 다치는 노동자의 구십팔 퍼센트는 비정규직이고 특수고용 노동자입니다. 원청이 책임을 지지 않기 때문에 이 모든 사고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원청이 사고의 책임을 져야 하고 구체적인 처벌의 하한선을 정하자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왜 안 되는 겁니까? 법을 제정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공수처법은 왜 그렇게 신속하게 통과시켰습니까? 다시 한번 삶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목숨이 중요시하기 위해서는 노동자의 안전부터 지켜져야 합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될 때까지 민주노총은 끝내 투쟁하겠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밝힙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어제 통과된 정부와 집권 여당의 노동개혁을 규탄하고 전태일 삼법 등을 비롯한 각종 투쟁을 계속하기 위한 입장을 밝히는 기자회견입니다. 근 한 달 동안 진행된 이십일 대 국회에서의 노동법 개정 논의는 철, 첫 출발부터가 정부가 재벌과 경영계의 입장을 전면적으로 대변한 개혁안을 발의하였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사회적으로 약자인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결성하고 교섭을 하고 투쟁할 권리를 신장시키는 것이 시대의 추세입니다. 전 세계적 규범입니다. 그런데 이십일 대 국회는 그러한 시대적 추세와 세계적 규범에 정면으로 역행하는 법을 제출하고 계속 추진해 왔습니다. 나중에 발언하신 분들이 말씀을 하시겠지만 특히 탄력근로제 기간 확대와 선택근로제 등은 그동안 경총과 경총 등이 줄기차게 요구해왔던 법의 하나입니다. 문재인 정권 때뿐만 아니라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부터 요구했던 법을 촛불의 정권인 문재인 정권이 통과시킨 것입니다. 그 어느 하나도 이 땅에서 고통받는 노동자들의 처지를 개선하기 위한 법과 제도는 없습니다. 규탄합니다. 더더욱 규탄하는 것은 민주노총이 전태일 삼 법 운동을 통해서 요구하고 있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그 다음에 아이엘오 핵심협약 비준과 노조법 이조 개정은 거론조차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은 아시다시피 지금 정부 여당이 그토록 밀어붙이는 공수처법을 다루는 법사위가 소관위원회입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에 대해서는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 주호영 국민의힘 대표 공의 제정해야 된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입니다.
기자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여당과 야당의 대표가 그리고 대통령이 약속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왜 거론도 하지 않고 통과시키지 못하는 것입니까? 자신들의 권력만 중요하고 절대다수를 이루고 있는 이천오백만 노동자들의 생명과 안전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는 말입니까? 즉각 법사위를 열고 임시국회를 열어 중대재해기업처벌법 통과시켜야 합니다. 또한 아이엘오 비준, 경영계조차도 비준해야 된다고 합니다. 왜 못합니까? 무엇 때문에 하지 않는 것입니까? 재벌과 경영계의 입장을 가득 담은 노동법은 개악하면서 당연히 해야 될 법들은 거론도 하지 않은 이 이십일 대 국회와 문재인 정권 강력히 규탄합니다. 따라서 민주노총은 전태일 오십 주기의 정신과 그리고 이천오백만 노동자들의 권익을 위해서 계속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전태일 삼 법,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제정되는 그때까지 우리의 투쟁은 멈추지 않을 겁니다. 규탄하면서 결의를 밝힙니다. 이상입니다.